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에피쿠로스 학파 이어서 헬레니즘 시대 두 번째 주요 사상이죠. 스토아 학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스토아 학파는 금욕을 추구했다 혹은 금욕주의라고 얘기하는데, 금욕주의는 일단은 뭐냐면 일단 이 욕망을 약간 금하는 거, 욕망을 약간 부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우선 그 세계관을 먼저 정리하자면 일단 자연법 사상이라는 것을 주장을 합니다. 일단 자연법을 또 뭐라고 하냐면 이게 자연이라고도 부르고 그 다음에 늘려서 자연법칙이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자연법, 자연 혹은 자연법칙을 이 그 자체가 신이다라고 여기고, 이런 자연의 질서를 움직이는 힘을 이성, 즉 로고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이런 자연, 신 혹은 이성 혹은 자연법칙 혹은 자연의 질서를 다 부르는 요 명칭이 거의 동일하고, 이런 것들을 따르는 삶을 살아라 라는 것이 바로 자연법 사상이고, 그리고 이런 자연법을 따르는 것을 의무로 여기기 때문에 요거는 의무론에 속합니다. 그러면 우선 이런 자연 혹은 자연법, 자연법칙의 특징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이 필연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필연적이라는 것은 반드시 일어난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자연법은 이게 우연, 세상을 움직이는 이게 질서 중에서 우연적인 일은 없다라는 거. 모든 것이 다 필연적이라는 건 뭐죠? 그죠? 그치? 자연법칙은 우리가 태어나기 이전에 그 태초에 세상이 일어나기 전에 우리에게 일어날 일들이 모두 다 결정이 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결정론적 세계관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인식 가능하다. 무엇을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성을 통해서. 왜냐하면 만물을 움직이는 이 로고스라는 이성이 우리 모든 만물에도 내재되어 있다라고 보거든. 우리 인간에게도 있는 이 이성을 통해 가지고, 그렇지, 만물의 질서, 우주의 질서, 이 자연법을 인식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자, 이렇게 자연법칙, 신의 섭리 특징 자체가 뭐야? 필연적이고 이미 결정이 나 있다라는 거지. 그지? 이것에 따라서 모든 일은 태어나기 전에 결정 나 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자연법칙, 신의 섭리, 이거는 뭐예요? 그렇지. 필연적으로 다 결정이 나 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우리의 의지로 바꿀 수 있는 것은 없다. 모든 일은 태어나기 전에 이미 다 결정이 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세상의 모든 일은 내 의지대로 혹은 내 노력으로 바꿀 수 있는 일은 없다는 생각입니다. 단 예외적으로 바꿀 수 있는 게 그 사건에 대한 내게 닥친 그런 불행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다 그것에 대한 나의 생각이나 감정과 같은 마음과 관련된 거는 바꿀 수 있다라고 봅니다. 바꿀 수 있는 일은 없고 단지 그 사건에 대한 내 생각, 감정, 욕구 이런 마음과 관련된 거는 바꿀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에피쿠로스 같은 경우에는 쾌락은 선이고 뭐 고통은 악이다라고 표현하잖아. 그런데 스토아학파는 나에게 쾌락을 주거나 아니면 고통을 주는 그런 일들은 결정난 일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니다. 나에게 쾌락을 준다고 해서 그 선도 아니고 나에게 고통을 준다고 해서 악도 아닌 거지. 이거는 그냥 뭐야? 그렇지. 나에게 쾌락과 고통을 주는 것은 그런 일들은 그냥 일어날 일들일 뿐인 거지. 자연의 질서에 반드시 일어나야 될, 반드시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질서. 그지? 자연의 일 중에 하나인 거지. 그지? 그거 그 자체로 선도 악도 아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스토아학파는 금욕주의를 주장을 하는데 이게 어떤 방식이냐면 일단 세상의 질서는 필연적이고 결정이 난 자연법칙 혹은 신의 섭리에 의해서 이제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성으로 인식을 해야 되겠죠. 그죠? 인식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지? 내 마음의 일을 이성으로서 컨트롤하는 거죠. 그죠? 마음에 그럼으로써 아, 일어날 일들이 일어난 것 뿐이구나 라고 초연해 하면서, 그죠? 나의 감정의 동요에서 벗어나야 된다라고 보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연의 질서에 대해서 순응하고 운명으로 받아들이는 거, 이것이 바람직한 삶이라고 봅니다. 이것을 이렇게 인식하지 못함으로써 느껴지는, 그치? 어떻게 마음의 동요, 마음의 동요에서 동요를 멈추는 거죠. 마음의 동요를 멈추면서, 그지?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하려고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스토아학파는 기본적으로 에피쿠로스처럼 마음을 평온하게 가지는 것이 행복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긴 하지만 이게 그냥 뭐랄까 참는 거야, 여러분들. 쾌락이든 고통이든 그것으로부터 오는 나의 마음의 동요에서부터 벗어나서 마음의 평온함을 찾기 위해서 그러니까 아파도 참고 기뻐도 그렇게 기뻐하지 않는 그런 상태를 바로 그런 상태로 이렇게 마음의 평온함을 유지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금욕주의적인 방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감정의 동요, 즉 마음의 동요 자체를 이제 억제하는 거죠. 그죠? 내 감정의 동요를 이렇게 통제하면서 마음의 평온함을 유지하려고 하는 이런 방식이 완전히 에피쿠로스랑은 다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정리하자면 스토아학파는 기본적으로 외부 상황과 나에게 닥친 그런 고통을 주는 일이라든지 기쁨을 주는 그런 일들은 변화시킬 수도 없고 개선시킬 수 없다. 내 의지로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인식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이성을 통해서 인식하고 그것이 나의 운명이라는 것으로 운명이므로 그냥 순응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상적 경지로 아파테이아라는 상태를 추구하는데 이게 감정의 동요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부동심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이게 어떻게 요 상태로 요 경지에 이르냐면 감정의 동요에서부터 초연해짐으로써 요 경지에 이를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마음이 감정의 동요가 없는 상태, 이렇게 부동심이라고 얘기하는데 요 감정의 동요 이후 자체를 뭐라고 하냐면 요거를 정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파테이아를 정념으로부터 초연해진 상태, 정념에서부터 해방된 상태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잘 드는 표현이 여기 아파테이아가 원래 파토스, 정념이 없는, 아가 없다는 뜻이거든. 그래서 없다는 뜻인데 우리는 보통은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보통 내가 어떤 일에 의해서 아프지? 뭔가 다리를 다쳐서 아프면, 그지? 아파도 어때? 참아. 고통을 견뎌. 그러니까 아파도 참으니까 아파테이아 이렇게 여러분들 정리할게요. 내가 어떤 사고를 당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질병에 걸렸다면 그거는 자연의 질서의 일부이고 그건 자연의 질서이고 내가 바꿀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이성으로 통해서 인식함으로써 아파도 어때? 아파도 그치, 울지 말고 그치, 참는 거지. 그치? 그래서 요 상태가 바로 아파테이아. 그치? 운명에 순응함으로써 고통을 견디는 상태. 그치? 그래서 아파도 참으니까 아파테이아 이렇게 기억을 할게요.
자, 그런데 모든 정념을 제거하라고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 정념 중에서 뭐 부모님을 사랑하는 이런 자연적인 정념 같은 경우에는 비판하지 않는다는 점, 그래서 모든 정념을 제거하라는 주장은 하지 않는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세계 시민주의를 표방합니다. 여러분들 세계 시민주의가 뭐냐면 모든 인류, 지구상의 모든 인류는 하나의 공동체, 세계라는 하나의 공동체에 동등한 신분을 가진 시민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세계 시민주의인데, 이것의 근거가 바로 이성에 있습니다. 즉 모든 인간은 뭘 가지고 있다? 그렇지, 이성을 가지고 있지. 그런 점에서 어떻다? 그렇지, 모든 인간 다 이성을 가진다는 점에서 평등하다라는 주장입니다. 요거를 우리가 세계 시민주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계 시민으로서 공적인 삶을 추구해야 된다라는 주장까지 연결을 할 수가 있겠죠. 다시 얘기하자면 세계 시민이라는 것은 세계, 이 세상 지구촌에 있는 모든 인류는 세계라는 하나의 공동체의 시민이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 시민으로서 공적인 삶을 지어야 될 의무가 있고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한다는 점에서 에피쿠로스와의 그런 차이점, 에피쿠로스는 공적인 삶 자체는 고통을 유발하기 때문에 공적인 삶을 살지 말라라고 얘기하잖아. 근데 스토아학파는 이런 공적인 삶을 의무가 있다라는 점을 긍정한다는 점에서도 차이점이 있겠죠. 자, 일단 오늘은 스토아학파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마무리하기 전에 요 아파테이와 그 아파도 참아와 관련된 이야기 하나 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에픽테토스라는 스토아 학파 사상가인데 노예 출신인 스토아 학파 인 학자가 있었어요. 노예 출신이다 보니까 주인이 있었겠죠. 근데 주인이 이 노예 출신인 이게 에픽테토스가 그렇게 달갑지는 않나 봐요. 그래서 괴롭히는 하나의 일이 있었는데 무슨 일이냐면 네가 뭐 스토아학파라고? 그래서 네가 뭐 고통을 견디고 뭐 금욕적인 삶을 산다고? 너 뭐 감정을 다 참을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이 사람의 다리를 이렇게 비틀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이렇게 비틀어도 너는 아파테이아를 유지할 수가 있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에픽테토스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인님, 그렇게 제 다리를 비틀면 제 다리가 곧 부러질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해. 그죠? 아주 담담하게 초연하게 곧 다리가 부러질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주인이 더 뿔이 났겠죠. 그래서 뭐야 그러면서 더 비틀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 다리가 결국에는 부러졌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다리에 약간 조금만 다쳐도 다리가 엄청 아프고 이렇게 떼굴떼굴떼굴 구르잖아. 그런데 에픽테토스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제가 다리가 곧 부러질 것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굉장히 담담하게 고통을 표현하지 않고 담담하게 말을 했다는 그런 유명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주인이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오늘 주인이 나를 괴롭히고 결국에는 내 다리를 비틀어서 부러뜨리는 이건 세상에 결정된 일이었구나라고 하면서 담담히 운명으로 그냥 받아들이는 거죠. 일단 개인적으로 선생님은 스토아 학파의 이런 삶의 방식에 대해서 사실 공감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그죠? 우리는 뭐 이렇게 뭐 그렇게 받아들이기보다는 뭐 피하거나 아니면은 도망치거나 뭐 이렇게 했겠죠. 그래서 이거 이해하기는 어렵지만 정말 극심하게 정말 우리가 벗어날 수 없는 그런 고통스러운 상황에 닥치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마음의 평온함을 찾을 수도 있겠구나. 요런 얼마나 이렇게 극심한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그러한 고통스러운 상황에 처했을 때 과연 이런 운명이다 이렇게 숙명으로 받아들여야지 이러한 삶의 방식이 뭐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 평소와 같은 그런 상황에서는 사실 이렇게 공감하기 어려운 그런 측면이 있어요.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스토아학파 출신인 사상가들 중에서 굉장히 비극적으로 삶을 마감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좀 얘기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사례는 생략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